지혜는 어둠을 밝히는 등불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더럽고 끊임없이 변하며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고통과 혼란으로 가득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설법의 자리에서 자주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는 등불과 같으니 어둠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게 하느니라. 지혜란 단지 많은 지식을 갖는 것이 아닙니다. 지혜란 사물과 인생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통찰력의 눈, 현상의 이면에 숨겨진 진리를 직관적으로 파악하는 능력입니다. 모든 존재는 고정된 실체 없이 서로 의존하고 관계 속에서 생겨나고 또 사라지는 무상한 존재임을 아는 것. 이 실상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지혜는 우리를 집착과 편견에서 자유롭게 합니다. 진정한 지혜는 모든 것이 끊임없이 변화한다는 깨달음입니다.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니 집착하지 않음으로써 우리는 고통을 초월할 수 있습니다. 지혜는 머리로 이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실천되고 체험되는 깨달음입니다. 이 지혜는 남을 이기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비우고 이웃을 껴안는 따뜻한 눈입니다. 무엇이 진짜 행복인지, 고통은 어디서 오는지, 어떻게 해야 마음이 괴로움에서 자유로워지는지를 깊이 성찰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천 가지 말을 아는 것보다 고통을 멈추게 하는 한 가지 지혜가 더 위대하다. 지혜는 늘 자비와 함께합니다. 진정한 지혜는 차가운 이성이 아니라 따뜻한 온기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타인의 고통을 자신의 것처럼 느끼며 실질적인 방법을 찾아 행동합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지혜와 자비를 함께 실천하라 가르치셨습니다. 이 두 가지는 불교의 두 날개와도 같습니다. 하나만으로는 날 수 없고 둘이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깨달음의 하늘을 날 수 있습니다. 지혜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일상 속 매 순간의 선택 속에서 빛을 발합니다. 가족의 얼굴에서 피로와 행복을 읽어내고 필요를 살피는 순간에 다툼 대신 이해하려는 마음을 낼 때, 분노를 알아차리고 상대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여유를 가질 때, 지혜는 우리 안에서 조용히 움직입니다. 진정으로 귀 기울이는 그 순간, 스스로를 돌아보는 짧은 침묵 속에서 지혜는 고요히 피어납니다. 지혜는 특별한 이론이나 복잡한 논리가 아닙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눈입니다. 무엇이 진정 이로움일까? 이 상황에서 가장 선한 것은 무엇일까? 어떻게 해야 덜 해치고 더 도울 수 있을까? 이런 질문들이 우리의 나침반이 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완벽한 사람이 아닙니다.
자신의 불완전함을 인정하고 겸손히 배우려는 마음을 지닌 사람입니다. 그는 실수 속에서 배우고 실패를 통해 성장합니다. 작은 깨달음과 성찰이 쌓여 조용히 깊어지고 단단해진 지혜는 언젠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이에게 커다란 빛이 됩니다. 지혜는 산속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시장의 소란 속에도, 아이를 돌보는 손길 속에도, 직장에서의 갈등 속에도 지혜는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작은 것 하나라도 바르게 보려는 그 마음입니다. 이 말이 상처가 될까? 이 선택이 모두에게 이로울까? 그 물음 하나하나가 지혜의 실천입니다. 우리는 모두 부족합니다. 하지만 그 부족함을 인정하고 배우고 성장해 가려는 마음, 그 마음이 지혜의 씨앗입니다. 지혜는 완성이 아니라 끊임없는 정진의 흐름입니다. 깨어있으려는 마음, 바르게 보려는 마음, 따뜻하게 대하려는 마음이 하루하루 우리를 더욱 지혜롭게 만듭니다. 우리는 그렇게 어둠 속에서도 함께 걸어갈 수 있습니다. 당신의 지혜가, 당신의 자비가 누군가에게 큰 위로가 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지금 이 자리, 지금 이 순간 우리 모두는 지혜로운 길 위에 서 있습니다. 함께 걸어갑시다. 한 걸음 한 걸음씩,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끝까지 그 빛나는 길을 향해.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